삼천삼백 원이.
삼천삼백.
봉지 하나만 주세요.
니 언제 그런 거 다 배웠어? 천칠백 원 드리면 된다.
천칠백 원?
음.
선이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이스크림만. 아이스크림만. 아이스크림만 먹어도 돼. 나중에 다시 오자. 또 왔다 갔다 하자. 걷는 재미로.
안녕히 가세요.
요거 먹고. 이거 안 먹어.
그거 닫아야 안 돼?
아이스크림 안 먹어. 안 먹을 거야, 진짜.
그 돈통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먹어. 아이스크림 먹어. 그거 먹을 거야? 엄마 지금 돈 찾아와야 되는데. 이거 얼마야? 한번 찍어보자.
칠백 원.
삼십삼 돈. 여기 아이스크림 얼마 쳐줘요? 이게 지금.
얼마? 찍어봐.
육백 원이에요.
천삼백 원이네.
칠천백 원. 이거 같이 주세요. 돈 찾아와.
이제 이거 태정님 하는 거 보고 하는 거가.
안녕히 계세요.
네. 고마워요.
잘하네. 성공.
배웠지?
어?
다였지? 되게.